안녕.
안녕을 말하려고 해.
됐나요?
Wow.
안녕.
So I hope that. 야, 야, 엉덩이 봐, 엉덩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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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아파.
이 엉덩이 어떡할 거야, 이거.
지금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안녕.
반가워.
반갑,
댓글 봐줄 사람, 댓글 봐줄 사람.
어, 나, 나 댓글 볼래.
반갑구만, 반가워요.
안녕, 안녕. I love you, I love you too.
I love you, I love you.
Thank you.
오스카레 사마.
Hello from London. Yeah.
아, 런던.
I love London.
와우. 런던 좋지. 안 가봤지만. 안녕하세요, 양준혁.
네.
아, 야호.
이탈리, 이탈리, 와우.
야호, 야호.
이탈리.
이탈리.
멋진 오빠들이다.
어, 감사해요, 진짜.
감사해요.
오늘 헤메코가 예쁘군요.
아, 감사합니다.
의상도 그대로입니다.
저희 쌤들이 아주. 자, 벌써 천 명 넘었어요. 인사드릴까요?
오케이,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네, 다섯 살! 안녕하세요, 엔싸인입니다.
여기 호텔에서 단체로 하는 건 처음이다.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저희 그 베르나돔에서 그 Rising Sun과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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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와 그 넥타와 그 마에스트로를 한 아이돌 맞습니다.
넥타.
반갑습니다.
<laughs> 벌써 갑자기 소개하는 거야?
네.
오늘 했다고?
오늘 오늘 저희를 처음 보신 분들도 있을 거기 때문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가들 밥 먹었느냐?
안 먹었다.
안 먹었어요. 다들 왜 이렇게 멋있어졌어? 헉, 진짜요? 다행이다.
감사합니다.
진짜요?
그거 많이 먹었어.
어느 부분이 멋있어졌는지 저 조금만 구체적으로 말해주시면 안 될까요?
어, 구체적으로 어떻게 알아요?
어? 오. 갑자기 칭찬받으니까 기분이
칸쿠쿠진, 칸쿠쿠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みんなかっこいい.
아니 나 오늘 근데 나 너무 텐션 올라가서 <laughs> 엠씨 하는데 일본어 이 진짜 안 됐더라 오늘.
어. 아, 진짜?
어, 여러분 오늘 모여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텐션으로 그냥 해버렸어.
아니 진짜 진짜 신났어 오늘 근데.
어.
응,
너무 신났어. 너무 재밌. 헉, 콘서트 이번에 하는 거 보러 갈게요.
아, 진짜요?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맞아요, 저희가 팔월 구일날 한국에서 팬 콘서트를 하게 됐거든요.
맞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아니, 그 그런 게 있더라고.
뭐?
이제 마에스트로 아 오늘 하기 전에 커버 하기 전에 조금 스포를 한 멤버들도 있더라고.
음. 아, 나 한준이가 했다고 나 아까 방금 들었어.
어, 아까 로빈이도 했다고 들었고.
아, 진짜?
한준이 은근 은근히 스포맨인 거야.
예전에 예전에 했어, 예전에.
약간 완전 스포 요정이야.
나, 나 오월인가 유월 달부터 스포했었어.
맞아 맞아.
내가 내가 유월 전에 마에스트로 내가 무조건 보여주겠다.
<laughs> 어.
<laughs> 근데 오늘 유월 마지막 날인데 했어.
음.
아니, 나 팬들 좀 미안하더라고. 나는 알려주면 안 돼? 안 돼.
아,
안 돼.
맞아, 나도.
어떤 느낌이야? 어, 몰라 나도.
난, 난 이제, 난 최신곡이라고 했어.
<laughs>
아, 최신곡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했어.
그치.
난 그냥 모른다 했네.
<laughs> 아, 근데 뭔가 그, 너무 대단하신 선배님들 노래라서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저희도.
그러니까요.
이렇게 큰 무대에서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커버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재밌게 연습했습니다.
와, 연습할 때 진짜 재밌었어.
그러니까.
어. 너무 재밌었어.
이런 말 해도 되나? 우리 노래보다 재밌었어.
우리는 너무 항상 하던 걸 많이 했었으니까
음.
맞아 맞아.
새로운 거 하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
맞아, 맞아요.
더 추가돼서 많이 하는 거 아니야 앞으로도?
음, 여러 가지.
어, 여러 가지.
아, 많은 거 커버했으면 좋겠어.
응.
넥타 너무 좋았어요. 다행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돔 스테이지 감상을 알려달라고. 어땠는지 돔. 저희가 두 번째 돔이죠. 쿄세라 돔
두 번째, 두 번째.
그쵸?
했었으니까.
그쵸.
사실 쿄세라 돔은 많이 오시긴 하셨는데 그게 꽉 차지 않았었잖아요.
음,
아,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이렇게 꽉 찬 돔은 처음인데, 와, 일단 그 진짜 너무 뭔가 이 소리가
음.
와, 귀가 아팠어.
너무 다른 것 같아, 진짜. 진짜 막 머리가 막 울리더라고요.
진짜로. 깍 하면
어,
아, 맞아, 맞아.
으. 하여튼 저 이 정도로
진짜.
처음이었던 것 같은데 그 정도로 약간
맞아.
그쵸, 그쵸.
맞아.
처음 느껴보는 뭔가 함성, 함성 소리였어.
이걸 실제로 어,
처음
그러니까요.
맞아요.
느껴보는.
그리고 더 선배님들 나오시면은 더 엄청 큰 소리 나오니까
음.
맞아.
어,
맞아.
와 진짜 선배님 진짜
와우.
진짜 멋있다.
멋있더라.
아, 난
맞아, 진짜 와.
와.
너무, 난 너무 멋있었어. 진짜 다들 너무 멋있었어.
어. 계속 저희는 뒤에 모니터에서 다른 선배님들 다 보고 계속 연구하고 있었는데 약간 연구하는 시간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진짜. 맞아. 와, 이렇게 하시는구나. 맞아, 맞아. 이런 식으로 제스처를 하시는구나.
아, 여러분들 그리고 로빈이 드디어 아, 아,
아!
아.
와!
아! 너가 얘기해라.
어.
아, 아.
너 뭐야, 너 어, 어 하지 마.
아유. 또, 또 갑자기, 또 갑자기 시키면 못해. 제가 오늘 백스테이지에서 필릭스, 아, 스키즈 선배님의 이제 필릭스 선배님을 이제 드디어 만나게 됐습니다.
와.
와, 언제만에?
얼마 만에, 얼마 만에.
얼마 만에?
언제만?
<laughs> 귀여워.
뭐야, 아까 구체적으로 안 오네.
그러게. 맞아. 저, 저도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아마 호주였었던 것 같기도 하고.
와.
아, 그래?
네.
근데
데뷔하고 있었던 건 알고 있었어.
아, 그럼요. 이제 카, 카톡만 이제 왔다가 이제 주고 받고 해야 되나?
아, 메신저만.
약간 주고 받고 하다가 이제 이렇게 다시 실제로 만난 게 오늘이 한국에서 처음이었어요.
음.
와.
아,
대박이다. 아니, 스트레이키즈 선배님 말이 나와서 그런데 제가 어제 밤에 운동을 하러 갔어요.
음, 헬스장.
<laughs> 여기, 여기 헬스장이 있어서 갔는데 한 1시간쯤 하고, 아, 슬슬 가야겠다 하던 찰나에 한 일곱, 여덟 분이 우르르 갑자기 남자분들이 들어오시는 거예요.
음, 어.
그래서 제가 안경을 안 끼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 뭐지 하고 봤는데 스트레이키즈 선배님이셨어.
아,
그래서 들어오시는데 얼어가지고 헉! 되게 좁았어요, 그 공간이.
<laughs> 진짜.
그래서 이렇게 있다가 인사를 드려야겠다 싶었는데 다 나가시고 이제 그, 그 두 분만 남으셔서 제가 인사드렸어요.
응.
안녕하십니까 선배님, 저 엔싸인이라고 합니다.
응.
내일 공연하게 돼서 어, 내일 뵙겠습니다 하고 왔는데 나왔는데 어, 저희 때문에 나가는 거 아니죠? 이러셔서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하고 왔습니다.
아, 진짜.
네.
와,
너무 너무 떨렸어요, 진짜.
너무 멋있었어. 전, 전부 다, 너 전부 다.
진짜 멋있으시죠, 진짜.
진짜.
진짜. 에이티즈 선배님도 오늘.
맞아, 맞아.
난 어제 창빈님, 창빈 선배님 만났거든.
음,
아, 맞아, 맞아.
아, 나 진짜 아니 어제 내가 딱 씻고 옷 다 입고 헤어 에센스를 봐야 되는데 없는 거야. 그래서 아, 나 이거 헤어 에센스 안 바르면 나 지금 머리 너무 뻣뻣해가지고 안 된다.
어,
다 끊긴 돼가지고 렌스가 옆방이니까
어,
음.
갔지.
딱 가가지고 문을 딱 여는데 멀리서 누군가가 걸어오는 거야. 잘 안 보였어, 조명 때문에. 그래서 일단 안녕하세요 하고 딱 기다렸거든, 로렌스 방 앞에서. 뭔가 어, 뭔가 선배님.
아우라가 느껴졌어?
왜 진짜 달라.
뭔가 선배님.
진짜 이게 느껴져, 이게.
어, 맞아. 그래서 어? 잠시만, 이거 내가 저 방금 인사 되게 대충 한 것 같은데? 다시 싹 봤는데 창민 선배님이었어. 그래서 아! 어! 안녕하세요 선배님. 저 저희 팬입니다.
네, 되게 잘 인사 받아주셨어.
맞아, 맞아.
너무 감사했어 진짜.
맞아,
진짜.
같은 무대에 설 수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큰 영광이어서.
그쵸. 그치 그치. 그리고 오늘 코스모가 너무 많이 와줬어요.
감사합니다, 코스모.
너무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진짜.
진짜 너무 코스모.
たくさん来てくれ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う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コスモの皆さん。本当に今日皆さんがいたからね、あの力になりました。
あ
本当に。
음,
오늘 여러분들이 계셨으니까 저희가 진짜 힘이 많이 됐어요, 진짜.
맞아요, 맞아요, 진짜.
진짜 근데 여기를 봐도 계시고 여기를 봐도 계시고 앞에를 봐도 계시고 진짜 많이 오셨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음.
자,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또 해외에서 뭐 오는 친구들도 있었으니까.
맞아요.
일본까지.
그럼요.
감사합니다, 진짜.
진짜 멀리서 응원해준 코스모 너무 고맙고 정말 정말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모두, 모두 진짜 너무 고마워요.
그렇습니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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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웠어.
음.
한국에서 응원하고 있었어요. 고, 고마워요.
아, 고마워요.
가고 싶었어요.
음.
다음에 한국에서 무대해주세요.
아,
저희 팔월 구일에 팬 콘서트 하니까 보러 오세요.
그러니까요.
<laughs>
그래도 이렇게 응원해 주시니까 좋네.
진짜.
어.
막 진짜 우리 라이징 선 땅 끝나고 내려가는데 다들 야, 코스모 진짜 많이 왔다고.
맞아 맞아.
진짜 다들.
진짜 많았어.
緊張した?
긴초? 아, 긴장을 하진 않았고 빨리 서고 싶었어 그냥.
긴장? 음, 어, 나도 긴장 안 해. 음.
재밌을 것 같아서.
진짜 緊張してないね.
긴장은
음.
근데 우리가 그래도 메가콘도 했었고 이제 부산도 갔었고
그쵸. 큐세라도 했고.
음.
큐세라도 했었고 그러니까 은근 그런 무대들 많이 서서 경험이 음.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음.
맞아요.
준혁 씨 어땠어요?
<laughs>
말 나온 김에.
저는 일단
맞아요. 부터 준혁이.
그러니까.
저는 정말 모든 선배님들 좋아하지만 에이티즈 선배님
음.
아,
아,
아, 그러니까.
공연을 공연을 봤을 때 제가 심, 심장이 멎었습니다.
아 진짜 너무 신나서 막 계속 이렇게 하더라고.
아, 준혁이 뒤에서 계속 그 그런데 춤도 다 알고 있는 거야, 준혁이가.
맞아, 다 알고 있어.
아, 그래?
어.
어.
너무
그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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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감사합니다.
너무 웃겼어 진짜. 그래서.
맞아 맞아 계속 춤추고 있었어 준혁이.
맞아.
그러면 한 기회 되면 커버 좀 올려주세요.
아, 좋아
어,
제가 기회만
좋네.
재밌지.
된다면 정말 바로
그럼.
우리 코스모들 많이 기다릴 거예요.
음.
맞아요.
그대로 눕겠.
<laughs>
랜스는?
네? 저는 네, 죄송합니다 여러분, 저 틀렸습니다. 뭐.
뭘, 뭘 틀려요?
<laughs> 뭘 틀렸어?
안무를 틀렸습니다. 라고.
네, 저는 네, 어디 틀린지 저 안 알려드릴게요. 네, 저는 너무 창피해가지고 다, 다들 찾아볼게요.
<laughs>
그래서 영상 네, 잘 챙겨보세요. 저 어디 틀린지 한번 찾아보겠, 찾아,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무대에서 실수할 수 있죠.
그럼요.
실수할 수
긴장, 긴장하면 실수할 수 있지.
다음에 실수 안 하면 되는 거죠.
음.
맞아.
すみません.
大丈夫です.大丈夫です.
저랑 그러니까.
다음을, 다음을 잘하면 돼.
음.
근데 뭐 오늘 저랑 랜스는 같이 친구도 만나러 갔으니까 뭐.
뭐 잘 끝냈으니까.
아, 맞아.
아, 어, 얘기, 얘기해주세요.
어, 뭐 후마 만나고 왔어요. 또 니콜라스님이 또 만나고.
네, 저 니콜라스 만나고 왔습니다.
음,
네네 맞아요 맞아요.
아, 앤팀, 앤팀 분들.
중간에 맞아요 맞아요. 앤팀.
음.
아, 근데 사실 저 민망한 거 있었어요.
왜?
여기 형 저기 일본어 하고 여기 중국어 하고 근데 스태프분들 다 한국인이야.
어.
그래서 저 어떻게 말해야 되는지 뭐, 저, 좀 뭐, 좀 민망했어요. 좀 어색했어요.
아, 아 진짜?
아,
그래서 나는 중간에 한국어 썼었는데 스태프분들이 켰을, 켰을 때는.
네, 그래서 저희 얘기하다가 니콜라스, 아, 이제 한국어, 한국어, 쓰, 한국어 쓰자. 그래서 아, 그래.
어.
아, 그런 고충이 있구나.
네.
근데 니콜라스님이 일본 하셨는데 일본 사람이야.
음. 아, 진짜?
진짜 잘하더라.
잘하죠?
어.
나 깜짝 놀랐어.
어, 그래.
아, 그래.
이 정도는 좀 놀랐어.
네, 저, 저 오늘 보고도 깜짝 놀랐어요.
음,
연, 연습생 때 만났는데 그때 일본어 아직 그렇게 잘하지 않았으니까
어 그래?
오.
오늘 보고 와, 진짜 이제 많이 늘었더라.
오. 어, 랜스도 그럼 가능하겠네?
그러니까.
그래서 한번 보여줘.
랜스 한번 해, 보여줘.
어.
너 요즘에 밀고 있는
어.
요즘 빠져, 열, 유,
일본어 있잖아.
저요? 아, 저 요즘 잘 쓰고 있는 일본어 있어요. 한마디 해드리겠습니다.
네.
はい.
めっちゃ好きやね.
<laughs>
네, 저 이제 그거 배우고 네, 계속 쓰고 있습니다.
아, 여기.
아니, 야, 너 우리 뭔데 막 에스를 뒤에 저 빰 멋있게 해놓고 라이브 킨데
めっちゃ好きやね.
<laughs> 아 근데
아, 웃긴다.
완전 매력입니다.
은근히 그치. 그때 알려줬던 팬분들 아주 뿌듯해 하실 거야.
맞아, 맞아, 맞아.
아 이거 알려줘서 다행이다 이거로.
오사카 때.
감사합니다. 알려주신 그 팬 코스모.
めっちゃ好きやね는 오사카 사투리예요.
감사합니다.
오사카 밴데스.
맞아, 오사카 사투리.
너무 좋아한다 이런 뜻입니다.
めっちゃ 好きやねん.
너무 좋아해, 많이 좋아해.
많이 좋아해. 많이 좋아해.
뭐 또 하나 스포를
음.
렌스 かわいい래.
해드릴까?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음. 아이 따이.
오, 여기서 갑자기 또 세슌스타 見てました라는 말이 나오네요.
에?
오.
이 오늘 보고 아마 알았을 수도 있어요.
센슈 스타.
아, 세슌스타 나왔던 친구들이구나. そうです。
맞아요, 저희 청춘스타 나왔어요.
青春スターから出たチームです。
めっちゃ好きやね.
아, 배고프다.
아, 맞아. 너무 배고프다.
저도요.
아,
근데 오늘 그래도 뭐 잠깐이라도 좀 팬분들이 어
저희 진짜 보고 싶어서 오자마자 켰어요. 저희 잘했죠?
맞아요.
맞아요, 진짜.
칭찬해주세요.
양준혁이 잘했어요.
잘했어요, 준혁이.
<laughs>
우리 양준혁 씨 잘했어요.
감사함을 표현하고 싶었어, 빨리.
음.
진짜.
저희 무대 응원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오늘 저희 처음 알게 되신 분들도 저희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고, 우리 코스모들 항상 변함없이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음.
그리고 저희가 제일 가까운 공연이 지금 럭키 패스 공연.
네,
럭키 패스.
네, 럭키 패스 공연 있고 카스 카스쿨 공연.
가스.
하지만 그 전에 컴백이 있죠.
아.
카스쿨 전에.
맞아 맞아.
아, 카스쿨 팔월인가?
어.
아, 아, 난 또, 난 또 스포한 줄 알았네.
칠월
나 순간 순간 아니 설마 뭐 칠월 중순에 컴백하겠어?
아, 아, 에이 설마, 에이, 설마, 에이 중순은 아니겠지 설마.
중순 아니야.
어쨌든 저희 네 곧 또 이렇게 <laughs> 활동도 재개할 예정이고요.
심장 떨어질 것 같아.
또 팔월 구일날 또 일 주년을 맞이해서 팬 콘서트도 한국에서 열 예정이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근데 내- 내가 코멘트 때문에 얼굴 많이 안 나온다고 하니까
한 명씩 그러면 한 명씩 좀 한 십 초간
미안해. 얼굴 이제 보여주지. 안녕.
오케이. 얘는
안녕하세요.
바이바이.
안녕.
바이바이. 야, 이한준 너.
안녕. 난 몰라.
나도 몰라겠다.
안녕. 안녕. 안녕 타이거. 어휴. 타이거 왕관부.
망가브.
안녕.
야, 야, 좀 많이 나오면 안 되겠다.
안녕. 안녕.